안녕하세요. 온라인 기도회 베데스다 연못가입니다. 오늘 2025년 8월 11일 월요일인데 오늘도 우리 기도가 응답되는 역사가 있기를 소망하고 또 오늘도 기적이 일어나는 하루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우리 베데스다 연못가 시작하는데 어서 들어오세요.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시작하면서 벌써 인사하고 들어오신 분들이 계셔서요. 윤옥수 권사님, 샬롬 주 안에서 감사하는 한 주간 되기를 기도하면서 들어오셨습니다. 인사하십니다. 고맙습니다. 문인선 권사님도 들어오셨습니다. 샬롬하고 인사하고 들어오셨어요. 감사합니다. 김대식 장로님, 감사합니다. 샬롬하고 인사하고 들어오셨습니다. 오늘 이렇게 인사하시는 분들뿐만 아니고 또 여러 분들 이후에라도 우리 베데스다 연못가를 함께 하시는 분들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자, 오늘 성경 읽고 말씀 나누고 그리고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clears throat> 사도행전 3장 1절에서부터 10절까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제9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문에 두는 자라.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사도행전 3장에 있는 말씀인데 예루살렘 성전 앞에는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된 사람이 앉아 있었습니다. 그를 사람들이 메어다가 성전 문 앞에 두면 그저 구걸만을 하면서 연명하고 있었습니다.
구걸하기에 가장 적당한 곳이 바로 성전이었기 때문입니다. 불쌍한 이웃과 가난한 사람들을 돕는 것이 구약 성경의 가르침이었기 때문에 구걸하는 사람들에게는 성전만큼 좋은 곳은 없었습니다. 그의 관심은 성전 미문에 앉아 있으면서도 돈뿐이었습니다. 그런데 그에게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병을 고친 사건입니다. 물론 그는 사사로운 이득을 얻기 위해서 성전에 나와 앉아서 구걸하고 있었지만 어쨌든 성전을 가까이 하다가 복을 받은 사람임에는 틀림없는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처음 목적이 뭐든지 간에 성전을 찾게 된다는 것이 얼마나 귀한 일인지를 모릅니다. 한 번은 베드로와 요한이 함께 기도하러 성전으로 올라오고 있었습니다. 이를 본 앉은뱅이는 여전히 한 푼의 동정을 구했습니다. 두 제자는 그를 불쌍히 여겨 말하기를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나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걸으라 하면서 그의 손을 잡아 일으켰습니다. 그때에 그는 다리에 힘을 얻고 일어나게 됐습니다. 그는 생전 처음 걷는 일이었습니다. 그는 너무도 기뻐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면서 하나님을 찬송했습니다. 우린 여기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중요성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6절 7절에 보면 베드로가 가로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모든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로마서 10장 13절에 보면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그 누구를 막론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만 하면 우리의 모든 죄의 용서함을 받고 영생의 복을 받게 되어지는 겁니다. 죄와 사탄의 종살이에서 자유함을 얻게 되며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이기만 하면 그곳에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교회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천국이 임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해 주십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아가면 마귀가 물러갑니다. 흑암의 세력이 물러갑니다. 병마가 물러갑니다. 언제나 승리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아가면 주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을 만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에 보면 배고픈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니까 빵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풍랑 만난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니까 풍랑이 잔잔해졌습니다. 병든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니까 병 고침을 받았습니다. 지치고 상처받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면 위로받고 쉼을 얻을 수 있습니다.
죄인이 예수님을 만나면 죄사함을 받고 구원을 받습니다. 오늘 본문의 앉은뱅이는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고침을 받고 걷고 뛰고 하나님을 찬미하는 은혜를 받게 됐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오는 자마다 은혜를 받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베드로와 요한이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걸으라 하고 외쳤던 겁니다. 예수님의 이름은 금은 보화보다 귀한 겁니다. 예수님의 이름은 세상의 어떤 권세보다 힘이 있고 능력이 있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오늘도 나아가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든 걸 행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 앞에 모든 일이 형통하게 되어질 것입니다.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제 예수님의 이름을 붙들고 기도할 텐데, 기도하기 전에 말씀 나누는 시간에 인사하고 들어온 분들이 계셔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누구신가 잘 모르겠는데 마이라고 이름이 쓰여져 있어요. 샬롬하고 인사하고 들어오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김성애 집사님, 샬롬 인사하셨습니다. 안명복 권사님, 샬롬하고 또 인사하고 들어오셨어요. 김홍매 집사님 샬롬하고 인사하고 들어오셨습니다. 또 진교순 권사님 샬롬하고 인사하고 들어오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렇게 베데스다 연못가 열릴 때마다 함께 들어와 주셔서 함께 해주시고 기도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도 기도하는 여러분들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 시간에 이제 우리 함께 기도하는 시간인데, 이 시간에는 먼저 개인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음악을 하나 틀어놓을 테니까요. 함께 음악을 들으시면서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조용한 마음으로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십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예, 함께 기도했습니다. 이제 제가 마지막으로 기도하고 오늘 베데스다 연못가 모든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들이 건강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 말씀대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아가기만 하면 주님이 함께 하신다고 하는 것을 분명히 믿어서 오늘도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나아갑니다. 하나님, 오늘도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고 만나주시고 사랑하는 자녀들을 만져주시기를 원합니다.
배고픈 사람이 예수님 만나면 빵을 먹을 수 있었고, 풍랑 만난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면 풍랑이 잔잔해졌고, 병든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면 병고침을 받았다고 했는데, 주여 오늘도 병고침 받기를 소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들고 나아갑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오늘도 병고침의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하시고 상처받은 모든 사람들이 위로를 얻고 쉼을 얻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베드로가 외쳤던 말씀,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걸으라 할 때 그가 일어나 걸었고 뛰었던 것처럼 하나님, 오늘도 예수의 이름으로 나아갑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든 기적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베데스다 연못가에 함께하면서 예수님의 이름을 붙드는 모든 분들에게 기적의 역사가 나타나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도와주실 걸 믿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고맙습니다. 오늘 8월 11일 베데스다 연못가 모든 걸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평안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